안녕하세요, 팜피씨샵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이엠디의 신제품이 드디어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사실 출시되는 네 개의 씨피유가 모두 같은 날 오픈이 될 예정이었으나 라이젠 파이브 구천육백 엑스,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만 우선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저희는 출시 전 루머에서 사십 와트의 티디피 하락을 보이며 많은 관심을 받았던 구천칠백 엑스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칠천칠백 엑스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두 개와 함께 구성을 살펴보면 아키텍처나 아이피씨 등의 향상도 있지만 전세대인 라파엘 칠천칠백 엑스에 비해 사십 와트의 티디피, 게이밍킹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에 비해 오십오 와트나 티디피가 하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세팅은 다음과 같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만 메모리 clock을 오천육백으로 수동 조정해 주었습니다. 우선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 해상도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부터 보시죠. 평균 프레임은 일에서 이 프레임 정도가 차이가 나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약 십칠 프레임가량 뒤처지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구천칠백 엑스가 선전하는 느낌이죠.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평균 프레임에서는 약 구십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약 사십육에서 오십 프레임가량 선도하는 모습입니다. 엘쓰리 캐시의 영향을 받는 건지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아직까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버워치 투입니다. 오버워치 또한 포르자 호라이즌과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평균 프레임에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에 비해 십삼 프레임가량 저조한 모습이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에서는 십구 프레임 정도 저조한 모습입니다. 그래프로 통계를 내서 확인해보면 전반적으로 엘쓰리 캐시를 잘 활용하는 게임에서는 평균 프레임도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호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반대로 또 엘쓰리 캐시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경우는 평균 프레임에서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구천칠백 엑스가 거의 흡사한 경향을 보이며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의 경우는 엘쓰리 캐시가 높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전반적으로 이십 프레임가량 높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다소 아쉬운 것 같으면서도
구칠공공 엑스가 이 정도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구천구백 엑스나 구천구백오십 엑스는 조금 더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쓰리디 캐시 제품이 전반적으로 전성비가 좋다 보니 구천칠백 엑스의 전성비가 별로 좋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의 바이오스 패치나 사후 지원을 통해 성능이 조금 더 좋아질 기미가 보이는 기대가 큰 제품입니다. 시네벤치를 확인해보면 구천칠백 엑스가 이만 삼천이백칠십삼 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만 팔천이백사십일 점으로 아무래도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작업에 중점을 둔 제품은 아니다 보니 멀티 점수가 꽤 큰 폭으로 차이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구천칠백 엑스만 보여드리긴 했지만 비슷한 라인에 위치해 있는 라이젠 세븐 엠에스알피는 위와 같은데요. 구천칠백 엑스의 엠에스알피는 삼백오십구 달러로 칠천칠백 엑스에 비해 사십 달러나 저렴한 모습입니다. 현재 칠천칠백 엑스의 판매가가 사십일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만큼 구천칠백 엑스의 가격이 이번 시장의 판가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과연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는 살만할까요? 결과에서 보신 것처럼 자신이 정말 하드하게 게임을 하는 경우라면 물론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무난한 성능과 온도를 보여주는 만큼 구천칠백 엑스가 가격만 잘 자리 잡는다면 새로운 가성비 gaming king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빠른 시일 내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